오늘 몇 개 할지는 모르겠어.
목표는 4개예요.
항상. 가면 되니? 22-2도 과학 지문이야. 울고 싶죠? 아우, 짱나. 자, 근데 이 과학 지문은 그거보단 쉽다. 컨베이어 벨트. 수업 들은 사람도 있고 방송 들은 사람도 있잖아. 다 수업 들었나? 수업 들었나 아니면 방송으로 들었나?
수업.
수업으로. 그거보다는 쉬운 질문이다. 문제 내기 좋다는 얘기죠. 쉽다는 얘기는 과학 지문 중에 좀 어려우면 사실 좀 쌤들이 기피해. 왜? 과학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근데 좀 쉬우면 이거 낼만하네 하면 낼 수 있어. 그게 22-2다. 갈게. 간다. 자, 태양이 떠오를 때 언제? 아침에. 에서는 뭐뭐 하면서 할 때 햇빛이죠. Sunlight. 햇빛은 warm이 동사로도 쓸 수 있다. 데우다. 뭐를 데우니? 그라운드 하면 지면을 데웁니다. 지면. 땅을 데운다는 얘기지. 해가 막 아침에 지평선 넘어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거든. 그러면 뭐 한다고? 그러면 뭐 한다고?
땅을 대우.
그러면 땅을 데웁니다. 땅을 데웁니다. 땅을 데웁니다. 아지랭이 표시로 할게. 아지랭이. 간다. 자, 그리고 끝이 아니네. 끝이 아니네. 사선 두 개. 그러면서 그 땅은 어? 자, 내가 미리 지금 아지랭이로 표시했네. 그 땅은 또 뭐를 데워? 데워진 땅이 뭐를 데워? 공기를 데우는데 어떤 공기야? 요까지 갈로하고 수식. 어떤 공기를 데워버려? In contact with it. 이때 it은 뭐겠니?
땅.
그렇지. 그라운드다. 잡으면서 가자.
땅과 in contact with 뜻은 옳지. 접촉하고 있는 공기를 데워버립니다. 됐나? 한마디로 햇빛 때문에 땅이 열받았어. 그죠? 여기 열이 있거든. 열받았거든. 그러면서 뭐하니? 공기를 데워버린다는 얘기야. 오케이? 얘는 쉽기 때문에 낼 수 있단 말이야. 되게 어려운 건 안 내. 쉬운 건 낸단 말이야. 갈게. 무엇에 의해서? By는 의해서. 무엇에 의해서? Conduction이란 단어도 잡아야 돼. 전도. 한마디로 열을 전달하지. 땅에서 대기 중으로 전달, 전도에 의해서, 그지? 공기까지 데워버립니다. 안 어렵다, 여기까지. 1도 안 어렵다. 갈게. 하지만, 자, 두 번째 문장이다. 두 번째 문장, 근데 해석하기 전에 잘 봐. Such가 보이고 that이 보이거든. 그지? Such that은 해석상은 뭐하고 똑같아? So that. 얘가 어법 잡을 만한 게 약한데, 자, so that하고 such that하고 똑같은데 해석은 문법적인 차이는 있다. 어떤 차이? So 뒤에 형. 에이, 안 적을래. 안 적을래. 안 적을래. 안 할래. Such 안 적을래 하면서. 형용사 명사란 얘기다. Such 다음에는 요거 나오고 that. So는 형, 어언, 명. 그까지 몰라도 돼. 자, 일단 갈게요. 해석은 우리 so that을 해석 어떻게 했어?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더라 또는 할 수 없더라. 갈게. 하지만 공기가 너무 뭐해서 poor은 가난한 말고 형편없는, 형편없는 뭐라서 열 전도체. 철 같은 거는 어때? 니네 전도 잘 되잖아. 어디서 뜨뜻한 거 있으면 반대쪽에서 대도 아 뜨거워 하잖아. 그지? 그럼 열을 전도 잘 되는 거거든. 근데 이 공기는 형편없는 열 전도체라서, 너무 형편없는 열 전도체라서 갈게. 이 과정이 오로지 take place 하면 발생하다 뜻이거든. 이 과정은 어떤 과정이겠니?
요 일련의 과정들 있지? 햇빛이 땅을 데워서 땅이 그 위에 공기를 데웠어. 이 과정이다. 이 과정이 오로지 발생하거든. within 안에 끊어버리고 within 앞에. within은 뭐뭐? 이내에, 범위 안에서만 발생한대. 몇 센티미터에서만 발생한대. of the ground. 아, 지면에서 있잖아. 지면에서 몇 센치 안에서만 발생한대. 공기, 지면이 햇빛으로부터 열을 받아가지고 공기 데우는 게 몇 센치 안에서만 발생한대. 요까지 됐나? 막 이래 가는 거 아니야. 열이 막 이래 가는 거 아니야. 저 위까지 가는 거 아니야. 얼마 못 가. 간다. 따라죠? 자, 그 다음 갈게. 해가 하늘 더 높이 올라가면서 이제는 해가 중천에 떴다는 얘기야. 한 낮 12시에서 한 2시 생각해봐. 제일 더울 때 아니야?
네.
아침보다는 우리가 낮 2시, 3시 넘어가면 제일 덥잖아. 그지? 해가 이제 중천이다. 갈게. 간다. 해가 하늘 높이 떴을 때 똑같은 구조네요. 어떤 공기입니까? 어떤 공기입니까? In contact with. 아까도 나왔었다, 그지? 지면하고 접촉하고 있는 공기. 오케이?
네.
지면하고 접촉하는 공기가 훨씬 뭐하게 돼?
따뜻해지.
따뜻해진다. 당연하지. 아침보다는 우리가 낮에가 더 덥잖아. 그지, 명철아? 그지? 우리가 지평선에 있을 때 해, 아침에 해보다는 중천에 떴을 때, 낮 12시에서 한 2시 생각해. 이때가 제일 더울 때거든. 그러니까 공기. 그만큼 지면도 열 많이 받겠지? 그러면 그 열을 또 뭐하니? 위에, 바로 위에. 가까운 공기 뭐하니? 데울 거 아니야. 그냥 아지랑이 표시다. 됐지? 가까워.
네.
자, 더 따뜻하게 되고. 그 다음에 갑니다. 사선 두 개. 니네하고 나하고 약속이다. 자, there exist. 뭐가 있게 마련이야? Thermal boundary. 이 thermal이란 단어는 잡아줘야 돼. 이게 열의 뜻이거든.
기온에 열에 뭐가 있게 돼? 경계가 생기게 됩니다. 다시 열의 경계가 있게 돼. exist는 존재하다니까. 아직 끝이 아니야. separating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갈로. 갈까? 한마디로 열 경계선이 생기게 된다 했거든. 뭔 말인지 지금 몰라도 괜찮아. 얘기할까? 내가 과학적으로 풀어줄게. 자, 이 열의 경계는 어떤 경계냐면 요거 하나 잡고 가야 돼. 우리 separate라는 단어는 from하고 잘 쓰는 거 알고 있죠? Separate A from B 뜻은 다시 separate A from B 뜻은 뭐야? From인데 나는 even from이라고 쓰기는 with를 적었네. 그죠? 뜻은 A를 B하고 뭐하다? 구분짓다. 분리하다. A하고 B를 구분짓다. 경계짓다. 구분하다. 잘 쓰이는 동사죠. 근데 잘 쓰이지만 from까지 외워주셔야 된다. 전치사까지. 가볼까? 갈게. 자, 그러면 봐봐. 지금 이제 해가 중천에 떴을 때 낮 12시 생각하자. 그러면 당연히 지면하고 맞닿아 있는 공기야. 그지? 저 높은 데 말고 지면하고 맞닿아 있는 공기는 훨씬 더 따뜻해지지? 그러면서 갈게. 열 뭐가 있게 돼? 경계선이 있게 돼. 근데 이 열 경계선이 자, A 뒤에 거 B 하면 되겠지. 뭐하고 뭐를 딱 구분 짓는 열 경계선이야. 어떤 열 경계선이야? 구분 짓는 경계선이야. 뜨거운 표면상의 공기야. 요 부분 얘기하잖아. 요 바로 지면에서 열 받은 거 바로 뭐 했는데? 뭐 했는데? 아지랭이. 그지? 맞나? 맞나? 이거랑 뭐랑 구분 짓는 열 경계선이야. 약간 더 차가운 공기제. 어디에 있어? 어디 있어? 위에. 자, 내가 아지랑이 요까지 뭐 했는데 봐. 위에는 뭐라고? 위쪽에는 뭐라고?
조금 더 시원.
시원한 공기가 있단 말이야. 즉, 열 경계선 있단 얘기야. 얘가 야, 왜 경계선이 생겨?
왜? 아까 얘기했지만 공기가 열 전도가 잘 돼, 안 돼? 잘 안 되니까 나 더, 더, 더 데울래. 더, 더, 더 데울래. 할 수 있어, 없어? 그래, 아까 있었잖아. 어디 갔어? 형편없는 녀석이라 했잖아. 그지? 뭐가? 공기가.